아, 깨 다 뱄다. 아, 자, 좀 전에 들깨 아 뱄습니다. 야, 하우스 뭐 가상 뭐 이짝 저짝 뭐 했더니 겁나게 막 팔도 아프고 오메메메 단단해. 조사 이거 단단해. <laughs> 엄청나게 단단해. 자, 이제 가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깨 비고 나서 먹는 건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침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그거 오늘 제가 오늘 점심 메뉴가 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짜자잔. 뭐냐면은 청국장입니다. 청국장. 청국장. 이번에 콩은 올해 수확 안 했고 작년 거 그 이게 청국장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청국장으로 만든 두부하고 표고하고 호박 넣은 거 하고, 그 다음에 이거 채지, 그 이번에 심은 거 무수 채지에서 요렇게 넣고 여기다가 들기름 한 방울 부어서 먹으면 몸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이 전라도식 청국장은 아, 냄새 냄새 이십오 층 아파트에 일 층에서 청국장을 띄우면 이십오 층까지 냄새가 난다는 그 청국장, 구수한 냄새 나는 청국장. 요거를 아, 침 나와. 해야 되겠다. 요리를 요리라 해야 돼. 밥을 비벼서 네. 놓고 일단 놓고. 야, 이게 햄무입니다. 햄무, 햄무. 이거를 이건 많이 내야 해요. 딱 놓고, 그다음에 청국장 이거를
짜. 많이 넣으면.
이게 내가 알아서 할게. 내가 들기름을 한 숟가락만. 저, 저 무시 쭈구리를 좀 더 내야 색깔이 초록초록하고 걸판인데. 아, 오늘도 어, 유튜브 찍기 굉장히 안 좋은 날입니다. 대가리 벗겨지겠네. 기가 막히다. 청국장에 요 청국장 이게 또 국이나 마찬가지인데 채지 바로 담아가지고 들기름 좀 찌끄러서 먹어볼게요. 아, 입맛이 돌아옵니다. 가을에 가을에 입맛 없을 때 요거 요거 끝내주네. 고기 안 먹어도 돼요. 고기. 누렁아, 밥 줄까? 너도 청국장 밥 비비 줄 거야? 주지마? 음. 아, 확실히 청국장은 그 전라도식 그 청국장 그 냄새 그게 딱 올라와 가지고 아, 정말 좋습니다. 어머니가 어저께 띄워가지고, 아니 오늘이지, 오늘 띄워갖고 주신 거예요. 야, 거기다 두부 탁 청국장에다 넣어서 음. 아. 음. 맛있어, 맛있어. 아마 청국장 음, 드셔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. 옛날에 시골에서 어머니가 해주시는 청국장 그 맛, 요것이 딱 그 맛입니다. 음. 가을에는 뭐 푸짐하게 먹을 거 있나요? 아, 이렇게 그냥 소박하게 먹으면 되지.
이제 다음 주면은 이거 나락 빈다는데 이제 황금들령이네요, 진짜로. 참 사람들 마음이 참 음, 희한해요. 딱 찬바람 살짝 불면은 바로 이 청국장이 땡겨버려요. 음, 두부 넣고 청국장 넣고 다 쫙 뽀글뽀글뽀글 해갖고 그때 되면은 나락 필 때가 딱 돼요. 여기 지금 황금들녘이에요. 이제 노랗게 변했구만요. 다음 주에 어, 벼 빈다고 하더라고요. 이따가 한번 벼 벨 때 딱 맞으면은 영상 한번 딱 찍었으면 쓰겠는데 그 시기가 다 맞을란가 모르겠네. 음. 청국장에 두부는 진리에 진리. 아, 아, 진짜 오래간만에 지금 작년 올 초인가 청국장 먹어보고 지금 오늘 이제 처음 먹었는데, 아, 찬바람 부니까 막 땡기더라고요. 이거 채지다가 이거 청국장 띄워가지고 우리 어머니한테 부탁해갖고 청국장 좀 띄워달라 했더니 오늘 딱 띄워주셔가지고 딱 먹었는데, 하, 세상 부러울 거 없네. 좋은 곳에서 맛있는 거 먹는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곳에서 더 맛있는 거 먹는 게 더 좋구만요. <laughs> 자, 여러분께서도 옛날 생각해서 청국장 제가 짧 짜박하게 밥에다 비벼 먹기 좋게 이어서 한번 먹어봤습니다. 예. 우리 구, 이 영상 보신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탁 해서 뭐 반찬 필요 없어요. 채 하나만 놓고 그냥 쓱쓱 비벼서 그냥 서로 그냥 팍팍 퍼먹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, 그래서 오늘 들깨도 피고 일도 열심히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우리 임실 농사꾼 다음에 또 재미난 얘기, 훈훈한 얘기, 신나는 얘기, 그 다음에 또 뭐 있나? 어, 하여튼 뭐 웃기지는 않지만 음, 정이 가는 임실 농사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